지난 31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는 동두천시 각 실과소 동장과 각 부서 과장과 직원, 동두천 오세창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2010년도 종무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2011년 1월 1일 현충탑 참배가 있었습니다. 지난 3일 시민회관에서는 시민과 함께하는 2011 두드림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1월 4일 시청 대회의실에서는 2011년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월 첫째 주 두드림 주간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31일 동두천시청 대회의실에서는 동두천시 각 실과소 동장과 각 부서 과장과 직원, 동두천 오세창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2010년도 종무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이 자리는 한 해 동안의 시정활동을 잘 마무리하고 다가오는 희망찬 새해를 위한 의미 있는 자리였으며 그동안 시정 발전에 공이 많았던 시민과 공무원에 대한 표창장 수여가 이어졌습니다. 올해 종무식은 연평도 포격 사건 및 경기 북부 지역으로 확산되고 있는 구제역에 대한 우려 등으로 인해 예년에 비해 간소하게 치러졌으며 오세창 시장은 한 해 동안 고생한 여러분께 감사드린다며 2011년 동두천이 발전하고 도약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노력해 나가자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1년 1월 1일 현충탑 참배가 있었습니다. 이날 참배는 지난 2010년 우리 시가 많은 어려움과 난국을 극복하고 2011년 보다 나은 동두천시 건설을 위해 마련됐으며 국가가 어려울 때 국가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국 선열들의 넋을 기리기 위하여 새해맞이 현충탑 참배를 진행하여 의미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지난 3일 시민회관에서는 시민과 함께하는 2011 두드림 시무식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는 동두천 오세창 시장 및 시의원과 국회의원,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1년 희망찬 동두천을 만들기 위한 행사였습니다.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오세창 시장 인사말과 김성수 국회의원의 인사말, 임상호 시의장의 인사말에 이어 동두천시 노래를 제창하고 1부가 마무리됐습니다. 2부에서는 희망의 두드림 공연이 있었습니다. 두드림 신년음악회는 우리시 로고인 두드림 동두천을 동두천 시민 모두와 함께하는 한마당 축제로 승화하여 2011년 동두천의 울림이 전국에 퍼져나가길 희망한다는 뜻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사동초등학교 어린이들의 시그너스 밴드를 시작으로 남성적인 절도 있고 힘이 넘치는 포천 무용협회 한동현 무용단, 퓨전 국악연주팀 반딧불이와 동두천 시립 2단 풍물단의 공연이 차례로 이어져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오세창 시장은 인사말에서 신묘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온 가정에 웃음이 많아지길 기원한다며 지난 2010년 동두천의 크고 작은 많은 변화들을 초석으로 하여 앞으로 2011년 동두천의 발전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월 4일 시청 대회의실에서는 2011년 신년 인사회가 열렸습니다. 동두천 오세창 시장 및 김성수 국회의원과 임상호 시 의장, 유관기관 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신년 인사회는 내빈 소개 뒤 국민의례, 호국 용사에 대한 묵념 뒤 차례로 신년사가 있었습니다. 이번 자리는 2011년 신묘년 새해를 맞이하여 각계각층의 시민들과 한자리에서 희망찬 새해 정진을 다짐하며 시민들과 2011년 새로운 출발에 대한 비전을 공유함으로써 시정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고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한 것입니다. 오세창 시장은 신년사에서 지난 2010년 동두천이 발전하기 위한 많은 초석을 우리는 마련하는 데 노력하여 침례 신학대학 유치 MOU를 체결하고 동두천시 지원 TF팀을 경기도에서 마련해주는 등 크고 작은 일들이 많았다. 앞으로 2010년은 동두천시가 발전해 나가기 위한 밑거름이었다면 2011년 동두천시 두드림 슬로건처럼 두드리면 열리는 새해, 더 도약하는 동두천시를 만드는 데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두드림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